지난주보다 추위가 누그러들었지만 여전히 예년 기온을 밑돌고 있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육 도로 춥겠고 한낮엔 사 도로 오늘보다 일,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내일은 종일 맑은 날씨가 예상돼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는데요. 하지만 서울을 비롯한 중부와 경북 지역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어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지만 서해안은 그동안 내린 눈이 녹거나 얼어붙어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습니다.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서울, 경기와 강원도는 파란 하늘이 드러나겠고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충청과 호남 지역은 아침에 영하의 추위가 이어지겠지만 낮 기온은 오 도를 웃돌겠습니다. 영남 지역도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되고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수요일인 모레는 늦은 오후에 서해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대부분 지방에 눈이나 비가 시작돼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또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서해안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